네, 안녕하세요. 초등생활 처방전의 이서윤입니다. 벌써 이 학기 학부모 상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가 돌아왔네요. 시간이 참 빠릅니다. 저희 초처방과 꾸준히 함께 하셨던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미 많이 알고 계실 거고, 어, 새로 검색을 해서 들어오신 분들도 이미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서 알고 계시는 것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시간을 통해서 어떤 불안감이 있다면 잠재워 보시고 어떤 말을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학부모 상담을 할 때 이런 마음가짐으로 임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거 세 가지와 우리 아이가 이 선생님이나 학교에 대해서 싫다고 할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요, 이 학기 학부모 상담 같은 경우에는 일 학기와 달리 담임 선생님께서 더 많은 시간 우리 아이와 함께 보내셨죠. 어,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 다음으로 많은 곳이 바로 학교에서 보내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또 주 일, 이 회 한 시간, 두 시간 가서 공부만 하고 오는 곳이 아니라 정말 생활을 하고 오는 곳이죠. 내가 정리를 하고 친구와 함께 지내고 공부를 하고 밥을 먹고 이 모든 생활을 하는 모습을 담임 선생님께서 보시는 것이고, 또 여러 아이들과 함께 보는 것이기 때문에 내 아이에 대해서 소통하고 피드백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담임 선생님께서 하는 말이 백 퍼센트 맞습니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네, 우리 아이의 여러 가지 면 중에 또 한 면에 대해서 들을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건 이 학부모 상담을 할 때 너무 많은 기대를 하시기보다는 네, 아이, 선생님이랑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네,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면 네, 우리 아이가 학교 생활을 잘하고 있다면 사실 상담에서 그렇게 할 얘기가 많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잘하고 있는 아이라면은 상담이 저, 너무 빨리 끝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에 대해서 뭔가 아, 엄청난 이야기를 할 거야 라고 전화를 하거나 찾아가셨다가 어, 뭔가 소득 없이 금방 끝난 것 같은 느낌이다. 그러면 아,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아주 잘 지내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상담에서는 학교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또 가정에서는 어떤 것을 지도를 하면은 좋을지에 대해서 들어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또 가정에서의 모습 중에서 전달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전달을 하시면서 같이 이야기를 이어가시면 좋을 거고요. 또 담임 선생님께서 하시는 활동 중에서 좋은 활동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현을 하는 것, 이런 것도 담임 선생님의 또 힘을 나게 하는 방법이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어떤 거 세 가지 생각을 하시고 학부모 상담을 하시면 좋겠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혹시 우리 아이의 문제 행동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다면 그것은 나를 지적하거나 나를 비난하려는 의도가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인생을 정말 들여가지고 시간을 다 들여가지고 우리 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 아이한테 무슨 문제가 있다라고 듣는 것은 기분 나쁩니다. 아니, 저도 <laughs> 기분 나빠요. 그것은 마치 나에게 지적을 하는 것 같거든요. 제가 뭐 엄청나게 열심히 뭔가를 만들고 있는데 야, 그거 좀 이상한데? 라고 말을 하면 뭐야? 기분 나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죠. 기분이 나쁜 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네, 우리가 의식적으로 여기서 스탑하고 생각을 해야 돼요. 좋은 방향으로 우리가 해결을 해야 하는 것이 목적이다. 그리고 그것은 서로 기분 나쁘게 하려고 지적하려는 의도, 비난하려는 의도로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내 아이가 그렇다라는 거를 들었을 때 내 아이 마음의 신호로 하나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 아이가 뭐 공격적이다 라는 그런 피드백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집에서 봤을 때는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었단 말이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저도 모르게 너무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드는 생각이 이거였던 거예요. 선생님께서 잘 못하는 게 아닌가, 그 상황에서 우리 아이가 어쩔 수 없었던 거 아닌가, 뭐 이런 것들의 생각이 드는 것이죠. 실제로 그런 피드백을 학부모님으로부터 저도 들어봤다는 것이죠. 선생님이 더 잘 하셨어야 되는 거 아닌지 저도 들어봤는데 심지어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알고 봤더니 저희 아이가 실제로 좀 이사도 앞두고 있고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마음의 불안함이 있었고 그게 공격적인 모습으로 어, 일시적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이에요. 그게 또 하나의 신호가 되었고 또 뭐 놀이 상담 치료도 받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 아이의 어떤 모습에 대해서 들었을 때 그것이 가정의 모습과 다를 수 있고 하나의 또 신호가 될 수 있다. 더 좋은 방향으로 바꾸고자 하는 의도라는 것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네, 이것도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사람은요, 다양한 얼굴을 갖고 있죠. 누구 앞이냐, 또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 너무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죠. 가정에서의 모습, 그리고 학교에서의 모습, 친구들 앞이냐, 선생님 앞이냐, 선생님도 무서운 선생님 앞이냐, 좀 안 무서운 선생님 앞이냐, 뭐 다 너무 달라요. 그래서 우리 아이는 당연히 여러 가지 얼굴을 가질 수 있고 어떤 관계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다 사람들은 달라진다 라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의 여러 가지 얼굴 중에서 내가 못 보는 그 일부의 얼굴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는 시간인 거죠. 네, 그 다음 세 번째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아이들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은요, 쉽게 변하지 않아요. 누적적으로 쌓아져 가면서 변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떻다라는 피드백을 들었을 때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같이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그게 순식간에 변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음, 꾸준한 시간을 가지고 변화를 시켜나가야 하는 것이 교육이고 양육입니다. 따라서 부모님들께서도 어, 이렇게 했는데 왜 아이가 변하지 않지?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왜 변하지 않지? 라고 생각을 하시지 않으시고 많은 시간 꾸준하게 함께 노력을 해야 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학부모 상담이 끝나고는 우리 아이에게 어, 너가 이렇게 학교에서 잘 지내고 있다고 선생님한테 전해들었다 하고 칭찬도 해주시고, 담임 선생님의 이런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아이 입장에서도 학교에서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아이가 학교가 싫다고 하고 선생님이 싫다고 하고 이렇게 불평불만을 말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게 지나가는 불평불만인지 어, 정말로 심각한 문제가 있는 불평불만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많은 부분들이 어, 우리가 이렇게 출퇴근하면서 이렇게 그냥 불평불만하는 것처럼 아이도 어, 가기 싫어, 아, 짜증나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저희 아이도 어, 선생님 뭐 싫어 뭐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는데 또 방학 때는 선생님 보고 싶다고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근데 싫다고 말을 할 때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느냐, 일단 그 감정에는 공감을 해주는 거죠. 아, 네가 선생님 그렇게 그런 부분이 싫었구나. 아, 그런 부분은 좀 짜증이 났을 수도 있겠다. 엄마도 그렇게 어렸을 때 선생님이 싫었던 적도 있었어. 이렇게, 이렇게 공감을 해주고, 그러면 아이는 또 그냥 넘어가요. 그리고 다음날 또 <laughs> 잘 갑니다. 그래서 심각한 문제가 아니고는 공감을 해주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또 선생님의 좋은 부분에 대해서 살짝 지난 다음에 말을 해줘요. 와, 선생님 이런 것도 하셨어? 진짜 대단하시다 하고 또 말을 해줘요. 그럼 아이 입장에서는 그런가, 그런가? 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이 관점을 여러 개로 만들어주는 것, 우리 선생님에 대해서 어, 이런 점도 또 좋다 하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게 해주시고, 이렇게 아이가 싫은 감정이 들었을 때 이렇게 공감을 해주시면서 또 넘어가 보시면서 상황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저희 초처방 학부모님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